진짜 갓난아기도 할 수 있고 팔십 대 할아버지 할머니도 할 수 있는 블래스터 당장 하셔야 됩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블래스터를 사실 심신으로 이백을 키웠어요. 제가 캔슬 아예 모르기 때문에 오늘은 테라버닝으로 블래스터를 할 예정이에요. 스틸 안 한다는 컨셉으로 갈 거예요. 왠지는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오케이, 됐다. 테라버닝으로 지정하겠습니다. 아, 뭐 블래스터 전직도 안 했어. <laughs> 뭔 사기야. 자, 아, 이게 바로 레드 유저지. 바로 무한 회복 물약 가져와 주고요. 템들 다 가져올 거예요. 행운의 피오는 피노키오 꼭 끼고 이제 슬슬 느낌 오죠? <laughs> 펫? 아, 맞네. 펫 옮겨야 되는구나. 아, 자석 펫 옮겨올게요. 아, 이, 이것도 가져오겠습니다. 아, 이것도 있구나. 아, 다 입었다. <laughs> 오, 어머나. 오케이. 어우, 야, 뭐야. 아, 여기가 잘 오르는구나. 야, 벌써 이십팔인데? 잠깐만. 얘 전직 어떻게 시켜줍니까? 뭐야? 아, 또 가야 돼, 얘는? 아, 아, 이런 말도 안 되는 직업이 어딨냐? <laughs> 아, 나 시간 없어. 저리 가, 빨리, 진짜. 아, 룸 먹었는데 지금 이렇게 전직을 시켜? 아, 이거 캔슬 안 됩니다. 공캔밖에 안 돼요. 블래스터 일 회차하고 이 회차하고 키우면은 키우는 맛이 달라. 블래스터가 이렇게 사냥이 부드러워요. 원래 사람들 <laughs> 보면은 이제 이렇게, 아, 진짜 사냥 개 같네 이러면서 사냥하는데 얘는 점프 공캔 되니까 이렇게.
사다리 천원 만원 오만원 하실래요?
사다리요, 갑자기? 일 번으로 가겠습니다. 뭐야? <laughs> 삼 차 전직 가자. 아, 이거 또 가야 돼? 아, 또 가야 돼? 야, 얘는 왜 자꾸 왔다 갔다 시키냐? 블랙잉으로 위장할 방법을 찾자. 아, 위장을 왜 귀찮아. 아, 위장하기도 귀찮습니다. 아, 이거 아니야? 미안해. <laughs> 자, 이거 콤비네이션 트레이닝부터 다 찍어줄게요. 어? 이거 되는데? 어, 이거 돼요. 오, 이제 점프 공개 됩니다. 야, 삼 차부터 점프 공개인데요. 헐. 야, 이거 좋다. 이게 캔슬이 안 되면 이렇게 사냥이 안 되거든요. 사람들 이렇게 사냥해. 이렇게 사냥하거든? 스탯 삼백칠십사 다 찍기. 스탯 하나도 안 찍었었어요 방금. <laughs> 야, 블래스터 사냥 너무 좋아. 이거 봐봐. 자, 삼 차, 삼 차부터 지금 <laughs> 캔슬하고 있네. 아, 이게 인생 이 회차지. 블랙 캔슬이요? 전혀 어렵지 않아요. 갓 태어난 갓난아기도 할 수 있는 블래스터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뭐 캔슬만 하면은 냅다 하면 바로 죽어요. 나 이렇게 릴파버까지 썼고, 어, 너무 좋아요. 어, 이거 미쳤다. 이거 너무 좋은데 지금 당장 해야겠는걸. 아, 아, 내가 봤을 때 지금 아들보다 좋은. 자, 구십 대는 무조건 이제 노멀 작품 가면 되죠. 노멀 때부터 이제 팔을 뗄 수 있어서 이게 다릅니다. 이런 식으로 팔을 떼면은 경험치를 줘요. 어, 뭐야, 왜 안 죽어?
어허, 이게 안 죽네? 봐봐. 이렇게 되면 팔을 떼면 어이 쉣! 오오, 죽을 뻔했네. 야, 이게 안 죽네? 이런 식으로 경험치를 줘요. 오케이, 컷. 이런 바로 구십칠 되죠? 야, 안 먹어. 귀찮아. 저거 왜 먹어? 오케이, 백 됐다. 이거 또 해야 되네. 아, 얘는 왜 이렇게 번거롭게 하냐 사람을. 또 가야 돼. 오케이. 아, 이거 필요 없어요. 아, 이거 왜 주는 거야? 나 이거 낄래. <laughs> 저는 바이킹으로 갑니다 항상. 여기가 버닝이 많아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로 옵니다. 자, 이제 사 차를 찍었으니까 오케이, 콤비네이션 이거부터 다 찍어줍시다. 오, 좋아. 야, 엄청 원활하게 돼요. 와, 미쳤다. 와, 이게 되네 이제. 와, 이래야 이래야 블래스터지. 기다려, 기다려. 네오포스 받을게. 기다려. <laughs> 뭐 그렇게 급해. <laughs> 얘들아, 내가 열심히 할게. 쇼캔도 공캔 가능해요. 내 쇼캔 공캔 가능한 거 당연히 알지. 야, 씨, 나 블래스터 유저야, 씨. 야! 그, 그만! <laughs> 미치고 팔짝 뛰겠네. 야, 나 블래스터 나도 연습 많이 했어. 나 현기증 날 것 같아. <laughs> 아, 지금 비숍 구덩이에 빠져서 화났어요. 쫓아다니다가. 아니, 난 이렇게 날라다니는데. <laughs> 미안하다. 이게 블래스터 기동성이 너무 좋아서 내가 블래스터를 처음 했어봐. 그러면은 진짜 채팅창 난리 났어요. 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이 캔슬은 어쩌고, 아, 매급한 캔슬은 어쩌고 하면서 아주 곱창 날 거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아, <laughs> 오, 이제부터 좀 세요. 자, 무스펠을 켜줍시다. 이제 여기서. 오케이, 이렇게 하고 이제 자, expert는 다 찍어줍시다. 스킬 찍기도 귀찮네요. <laughs> 이러면 할만하겠지? 아, 이러면 또 할만하네요. 사냥 원젠컷 납니다 이거. 지금 보면은 이 층을 이렇게 다 쓸어 담아요. 와, 진짜 이래도 블래스터 안 하냐 진짜? Maximize Cannon 안 찍었어? 아, 오케이. 자, 이것은 좋죠? 봐봐, 내가 제자리 사냥도 보여줄게. 아, 이걸 또 제자리 사냥을 보여줘야 돼? 아, 아, 이게 블레지. 아, 이게 뭐야. 아, 이렇게 좋은 스킬 직업이 있다고? 당장 블래스터 해야겠다. 아, 이게 제자리 사냥이 되네 여기가. 야, 타격음 들으라고 효과만 좀 키워줄게. 아, 아, 너무 좋아요 타격음. 블레 블레 당장. 아니, 너프는 안되고 버프해. 아, 근데 이게 캔슬을 아니까 너무 좋아. 이게 캔슬을 모르고 사냥할 때는 아, 난 캔슬을 몰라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겁니다. 모자 질질 새요. 줄줄 새. 아, 블래스터 사냥 진짜 별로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 아, 이거 너무 답답해. 근데 블래스터를 아는 사람 봐봐, 사냥의 질이 달라집니다. 이제 공속도 빠르고 위에 층도 다 맞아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올려주고. 와, 확실히 사냥터 능력이 달라요. 진짜 갓난아기도 할 수 있고 팔십 대 할아버지 할머니도 할 수 있는 블래스터 당장 하셔야 됩니다. 나 지금까지 허, 나 핸드몬스터 끼고 one kill 나고 있었던 거야. 와, 블래스터 너무 좋다. 파프니르 무기상자 빅마운티 껴줘야지.
오케이. 누나 보조 좀 누가 벗겨봐. 봐봐. 아, 내가 보여줄게. 이게 보조 때문에 이렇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보조 없어도 셉니다. 이래도 세다니까? 아, 이래도 일 틱이에요. 루타비스 다 입어볼게요. 십칠 성템 껴서 그런 거 아닌가요? 이러는데 지금 보장도 아니에요. 보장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꼈어요. 스탯도 지금 안 찍었어요. 이거 아무것도 안 찍었어. 템셋이 강해서 one kill 나네. 아니에요. 지금도 one kill 납니다. 뺐어, 뺐어, 뺐고 다 뺐어. 진짜 다 뺐어. 야, 이제 자, 이거만 꼈습니다. 야, 이거는 아씨. 아, 귀걸이 또 썼나 본데 잠깐만. 이거 낄게요. 야, 벨트만 끼고. 어머, 이래도 one kill 나요. 아, 야, 개쩐다 진짜. 봐봐, 보이지? 어머. 자, 보여줘. 봐봐요. 아, 이래도 one tick 나네. 와, 이거 블래스터? 당장 해야겠는걸. 아, 이거 뭐야. 야, 이거 매니분들 지금 블래스터 안 하면 손해예요. 주는 템만 꼈는데 어, one kill이란다고? 당장 하러 가야지 하면서 블래스터 키워야 돼요 이제. 자, 거의 시모스 침테크 편안함. 지금 제자리 사냥 보이시죠? 자, 블래스터 알파이 노가다한다. 사람이라면은 신공은 추천하지 말자. 메이플 모르는 메린이한테 신공 추천하잖아? 바로 이제 가가지고 번호 삭제 당하고 카톡 차단 당하고 다시는 연락하지 말자 하면서. 미알은 좋던데 그럼 너가 미알해. <laughs> 아이씨, 손가락 아파. 아이씨, 아이씨 아파. <laughs> 우와, 타격감 미쳤다. 야, 이거 내가 이십 대 피치컬 다시 보여준다. 뭐? 뭐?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아, 손가락 아파. 엄마, 나 손가락 아파. 얘들아, 왜 나 경부스라고 얘기 안 해줬어? 두 배 먹으라고 얘기 안 해줬어? 두 배 먹으세요. 아, 고맙다. <laughs> 먹고 얘기해줘서 고맙다. 아, 나 캐릭터 생긴 거. 야, 이거 클로즈업 하니까 더 적응 안 돼. 자, 여기서 이거를 받으면은 또 준다는 거죠? 오케이. 아, 이백 완료했습니다. 어, 아, 캔슬 안 하면은 힘들겠다. 이백까지 테라버닝으로 키운 총평. 캔슬하면 좋다. 캔슬 안 하면은 답도 없을 것 같다. 오케이, 블래스터는 여기까지. 야, 아델에. <laughs> 아야, 손가락이 얼얼하네. <laughs>